아, 반갑습니다. 스허의 주식입니다. 네. 어떻게 금요일 잘 보내고 계신가요? <laughs> 아, 이제 영상을 음, 업로드를 하고 싶은데 너무 음, 피곤할 때가 있어가지고 못 올리는 점도 있고, 종목이 이제 적당한 게 없으면은 또 막 드릴 수는 없잖아요, 관심주로. 그러니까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서 드릴 수 있는 종목을 어, 소개할 수 있을 때 어, 그때 그때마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주 삼 회는 올리려고 노력 중이에요. 구독자 천 명은 찍어야죠. 네. 어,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종목은 파트론이라는 종목이에요. 파트론. 이게 어떤 종목이냐? 뭐 많은 분들은 아실 거고 또 많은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근데 제가 요즘에 중장기를 항상 추천을 드리면서 드리는 거는 음, 차트가 저점이고 그리고 재료가 괜찮은 종목들만 드리고 있거든요. 지금 다 거의 다 잘 갔어요. 제가 드린 종목들. 안 간 거는 뭐 이거는 좀 제가 길게 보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잠깐 또 올라갔다가 내려왔죠. 어, 뭐 C, 씨제이씨지브이, 뭐 로보스타도 뭐 시세 뭐 이렇게 줬죠. 로보스타도 줬고 에어부산도 줬고, 에어부산 여, 여태 들여서 이거 작은 파동 이십 퍼센트 파동인데 더 가도 됩니다. 에어부산도 있고 또 뭐 있었죠? 뭐 여러 군데 있었어요. 음. 어찌됐든 간에 저도 좀 신기합니다. 잘 올라가서. 어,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파트론이고, 제가 이걸 왜 들고 나왔냐, 일단은 솔직히 말하면 어, 떡락이 안 나와. 솔직히 장이 많이 떨어지면은 더 좋은 종목을 이제 관심주로 제시를 해, 하면 좋을 텐데 떡락이 안 나오다 보니까 아, 만오른 종목 위주로 이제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어. 그 중에서 파트론은 대장주였음에도 불구하고 요즘에 시세가 좀 미미하기 때문에 가지고 나와봤어요. 좋은 종목이에요. 자, 일단 파트론이 뭐 하는 종목이냐, 그냥 이거라 생각하시면 돼. 카메라 모듈 만든다. 어? 그러면 카메라 모듈이 뭐냐 또 하시는 분들 있을까봐, 그 카메라 보면 렌즈 있잖아요, 렌즈. 그냥 그거 만드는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돼. 카메라 렌즈만 파는 게 아니라 렌즈로 이제 완제품 만드는 업체죠. 그래서 파트론이 어 뭐 핸드폰을 굉장히 많이 납품하고 카메라 모듈 같은 것들. 그래서 뭐 매출도 잘 나오는 회사예요. 근데 이제 단점이 있었다면은 좀 주식이 좀 무겁다는 거죠. 올라가기 힘든데 이 장점은 한번 올라가면 그냥 무섭게 올라갑니다. 팔천 원에서 만 팔천 원까지. 근데 이게 무거운 종목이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가도 사람들은 와, 많이 올라갔다 하는 거죠. 왜냐면 비중을 실어도 별 느낌도 없는 종목. 왜냐면 호가마다 막 육만 주씩 걸리고 이러니까 이게 육, 뭐 얼마예요? 육억, 뭐 십억씩 걸려 있으니까. 이런 종목인데 파트론. 자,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어떤 재료 때문에 일단 드렸냐. 일단 차트적으로, 차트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주가가 음? 뭐 코로나 때 다 내려가고 이 사백팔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다 뚫어주고 한 번 뚫어주고 내려갔다가 두 번 뚫어주고 내려갔다가 세 번 뚫어주고 내려갔다가 이제 네 번째 뚫었습니다. 이때 되면은 여기가 큰 방어, 아, 그러니까 뭐, 뭐라, 저항선은 맞아요. 저항선은 맞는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뚫어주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세 번, 네 번씩 뚫어주는 거는 곧 간다고 말씀드렸죠. 그거는 뚫기 위한 움직임일 뿐이에요. 더 큰 파동을 위해서. 그러니까 뭐 이렇게 지지부진 얼마나 더 갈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갈 확률이 높다고 보는 거예요. 왜냐면 계속 저항선을 두들기고 있으니까. 그리고 차트적으로 얼마 안 올랐다. 그래서 이런 거는 여유롭게 사셔도 돼. 뭐 이거 좀 기다렸다가 마이너스 한 삼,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돼서 한 요 부분, 요 부분에 왔을 때 뭐 한번 사보자. 내려가 봐야 여기가 저점이에요. 얼마 올라가지도 않았어. 지수가 이렇게 올라갔는데. 주식 그래도 육천억짜리입니다. 차트적으로 저평가가 많이 되어 있다. 차트적으로 저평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또 네, 저항선 다 뚫어주고 앞으로는 이 작은 여기, 여기밖에 없어. 여기서 물린 사람들 아, 있을 수 있겠네. 근데 어찌됐든 이 저항선이 강력한 저항선이고 이 저항선 계속 도전한다는 거는 언젠가는 한번 뚫겠다는 거예요. 그게 곧일 것 같다는 음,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차트적으로 저평가 많이 돼 있다. 지수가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별로 못 올랐다. 작은 주식도 아닌데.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한데 재료예요, 재료. 이 카메라 모듈 하면은 어떤 게 떠올리셔야 되냐면 요즘에 제일 핫한 게 뭐예요? 저는 이거라 생각하거든요. 테슬라. 그래서 엘지화학, 엘엔에프, 뭐 천보, 뭐 등등등등등 연료주들. 제가 시노펙스도 지난번에 소개해드렸죠. 이 연료주들이 가요. 왜 가? 전기차로 가는 거예요. 전기차 다음에는 자율주행차, 더미동, 뭐 엠씨넥스? 근데 중요한 게 엠씨넥스는 가는데 파트론이 못 가요. 네? 웃기지 않아? 똑같은 기업이거든요. 카메라 모듈 만드는 기업인데 엠씨넥스 가는데 파트론은 못 가. 파트론 곧 재료는 똑같습니다. 네, 어떤 재료?
자율주행차 재료입니다. 자율주행차 재료. 자율주행차가 뭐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핵심이 뭐냐? 핵심이 이 카메라예요. 카메라. 카메라가 전방을 이렇게 카메라로 비추면서 물체를 이제 스캔을 하는 거예요. 스캔을 해가지고 알아서 막 피해가고 알아서 속도 조절하고, 이게 핵심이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카메라 만든 업체 수혜 볼 수밖에 없어요. 응? 그 당연히 근데 좀 먼 이야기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현대차는 이천이십이 년에 자율주행차 삼 단계를 상용화시키겠다라고 말했어요. 이 자율주행차 삼 단계가 뭐냐? 고속도로에서 핸들을 놓고 있어도 자동으로 가는 단계예요. 그러니까 우리 골목길 이런 데 있죠? 그런 데만 우리가 살짝 살짝 운전해주고 큰 길가는 운전을 안 해도 되는 시대가 오는 거예요. 불과 일 년 뒤에. 그러면 이슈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카메라주. 당연히 맞습니다. 카메라가 핵심이에요. 카메라가 핵심. 뭐 소프트웨어도 있지만 뭐 이, 뭐 이거랑 뭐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어요. 아다스라고 읽나? 어쨌든. 근데 카메라가 핵심이에요. 근데 카메라 핵심주 두 개, 엠씨넥스랑 파트론. 근데 엠씨넥스 최근에 너무 올랐다. 그럼 다음 차례 파트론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냥. 근데 엠씨넥, 그러니까 어, 자율주행차가 자율주행차 카메라로 가면은 엠씨넥스도 주목을 받을 거고 파트론도 주목을 받을 거예요. 근데 좀 더 투기적인 것을 원하시면은 엠씨넥스를 그냥 테마성으로 가셔도 맞아요. 근데 아, 나는 그건 싫고 그냥 저평가돼 있는 거 사고 싶어 하시면은 무조건 파트론. 아시겠죠? 네. 이런 재료가 있다. 자율주행 카메라 관련주 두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원래 대장주가 파트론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현대차 얼마 안 남았어요. 네. 그러면 이제 또 알려드려야죠. 가격 관심. 그냥 아, 여기가 대충 얼마죠? 이, 이 선 말고 한 밑에서 한 만, 만 팔백 원, 만 팔백 원부터 만 팔백 원부터 분할 매수. 이거 뭐 분할 매수 할 것도 없네. 그냥 대충 사세요. 이 만 팔백 원 부근에서. 그리고 목표가는 그릇대로예요. 이거는 진짜 더 두 배 갈 수도 있고 세 배까지는 모르겠다. 근데 좀 무거운 종목이라서 비중을 많이 실을 수 있어요. 분할 매수 말고 비중을 좀 실어서, 비중을 실어서. 돈 많으신 분들도 부담 없이 살 수 있어요. 한 호가에 십억씩 걸려있어. 네.
근데 반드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만 팔백 원 정도부터 비중 실어서 분할로 매수하시면 분명히 좋은 기회 있다. 목표가는 그릇대로 그냥 편안하게 들고 가시는 거예요. 뭐 한 달 있다 까보고 두 달 있다 까보고 이런 식으로. 네, 오늘은 파트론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렸고 다음에 또 좋은 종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